이십육 학년도 상명대 스포츠 건강관리 전공 빠르게 알려드릴게요. 모집 인원 열두 명, 반영 비율 실기 칠십 퍼센트, 학생부 삼십 퍼센트, 반영 교과로는 석차 등급으로 평가된 전 과목 성적 반영하고요. 성취 등급으로 평가된 진로 선택 과목 중 우수 최대 세 과목 성적 반영이에요. 측정 종목으로는 제멀, 메디신, 이십 미터 콘돌기, 작년 경쟁률은 육십오 점 구이 대 일이었고 작년 입결로는 최종 등록자 기준 최고 이 점 육일 등급이, 평균 삼 점 칠육 등급이, 최저 오 점 일육 등급이 들어갔어요. 추천 등급으로는 사 등급 내로 받는 걸 추천드리고요. 실기의 퍼센테이지가 높기 때문에 이에서 삼 등급 초반이 아니라면 실기 만점을 받을 각오로 준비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. 마지막 한 줄 평을 남기자면 서울의 실기 비중이 높은 몇 안 되는 학교 중 하나예요. 제멀, 메디신에서 만점을 생각하시고 이십 미터 왕복 달리기에서 최대한 기록 단축하는 걸 추천드릴게요. 이십 미터 왕복 달리기가 콘돌기이고 만점 기록이 높지만 초회 급간이 제멀과 메디신의 센티미터 급간보다는 촘촘하지 않기 때문에 최대한 기록을 단축하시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.